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시죠. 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 높여 찬양해요. 주를 떠나 죄에 빠진 우리들 헤매이고 부딪히고 다칠 때 우릴 찾아 오신 예수님 슬픔에 안아주시며 우리 감싸주셨네. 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 높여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시죠. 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 높여 찬양해요. 주를 떠나 죄에 빠진 우리들 헤매이고 부딪히고 다칠 때 우리 찾아 오신 예수님 슬픔에 안아주시며 우리 감싸주셨네. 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시죠. 하나님 사랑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 높여 찬양해요 주님. 하나님 유일하신 주 그분의 백성 구원하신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 영광과 능력 보이셨네. 신실한 하나님 사랑 만 백성을 위해 보이셨네. 언제나 변함없으신 사랑의 구주 나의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놀라운 주의 은혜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 나의 사랑, 나는 하나님 사랑. Jesus my love forever.
예수님 나의 구원자, 하나님 아들 땅에 오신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 날 위해 대신 죽으셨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부활하신 나의 주님, 나를 부르시는 사랑의 구주 나의 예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놀라운 주의 은혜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놀라운 주의 은혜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놀라운 주의 은혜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 나의 사랑, 나는 예수님 사랑. Jesus my love foreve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한 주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듣는 말씀을 통해 초등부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께 힘을 주시고 건강을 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모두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남유다 백성에게 큰 어려움이 닥쳤어요. 심한 가뭄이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을 모른 채 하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아서 겪게 된 일이었어요. 오래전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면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이죠. 남유다는 메뚜기 떼의 습격을 받았어요. 한때의 메뚜기들이 지나가면 또 다른 메뚜기 떼가 날아왔어요. 메뚜기들은 땅의 모든 풀과 나무를 다 먹어치워 들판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사과나무와 무화과나무 그리고 석류나무까지 모두 말라 죽었어요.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에게 전할 말씀을 요엘 선지자에게 주셨어요.
요엘이 물었어요. 들어보십시오. 이전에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많은 메뚜기 떼가 남유다 땅을 뒤덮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메뚜기 떼를 보내신 적은 있었죠. 어떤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이야기를 기억했을지도 몰라요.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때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의 죄를 벌하시기 위해 메뚜기 떼를 보내셨죠. 남유다의 메뚜기 떼를 보내 그들의 죄를 벌하고 계신 거예요. 요엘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라고 말했어요. 슬퍼하십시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십시오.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요엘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날은 끔찍한 날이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요엘은 그날이 어떤 모습일지 이야기했어요. 군대가 쳐들어오고 남유다를 덮칠 거예요. 모든 것이 불타버릴 거예요. 모든 사람이 두려움에 떨고 아무도 견뎌내지 못할 거예요. 요엘은 말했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며 화를 내는 데는 더디시고 사랑이 충만하시며 마음을 돌이켜 재앙을 거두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앞날에 대한 희망을 주었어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풀과 나무가 다시 자랄 것이며 동물들이 목을 축일 것이다. 내가 모든 사람 위에 내 영을 부어주겠다. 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받을 것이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주겠다. 그러나 마지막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나를 떠난 자를 심판하고 내 백성의 적들에게 벌을 주겠다. 너희는 내가 너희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죄에서 돌아서는 자를 용서하며 내 백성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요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호와의 날에 대해 경고했어요. 그날엔 하나님이 적들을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을 풀어주시며 온 세상을 바로잡으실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벌을 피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벌을 받으셨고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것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테디, 어서 준비하지 않으면 버스 놓친다. 5분 남았어. 1분 남았다.
감사를 주님께 드려요. 찬양을 주님께 드려요. 마음을 담아 간절한 고백을 담아 내 마음에 그릇에 모두 담아 드려요. 나의 모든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한 주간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바칩니다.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주님 원하시는 모든 일에 쓰이는 예물이 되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 주께 맡기는 믿음 주옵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